뭐야 이거? 지금 뭐 접속하자마자 저기 뽑기 하고 있네? 응? 자, 한번 봅시다. 요즘 그 이제 Reloaded 패치가 있은 이후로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Reloaded 해서 이제 대규모 패치를 했었는데 그렇게 평이 좋지가 않죠. 대규모 이번에 있었던 Reloaded 대규모 패치는 역대 최악의 패치였다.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사실 그 김 PD가 이제 그 나와서 이제 브리핑을 했을 때는 사실 그때 브리핑 했을 때는 반응이 좋았어, 처음에. 근데 막상 패치를 하고 나서 이제 유저들이 게임을 하다 보니까는 좀 별론 거지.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면은 제 생각은 그래요. 요즘 이제 뭐 좀 접는다라는 사람들도 많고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처음에 나왔을 때는 반응이 좋았는데 막상 해보니 이거는 최악의 패치였다. 이유인 즉슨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 가장 메인적인 이유는 뭐냐면은 좀 새로운 컨텐츠가 없어요. 대규모 업데이트라고 했는데 새로운 컨텐츠가 등장하지 않았다. 저는 그게 가장 큰 이유라고 봅니다. 그럼 김 PD 이럴 수 있겠지. 아니 강남이 씨바 새끼야. 정령의 던전 만들어줬잖아. 근데 사실 정령의 던전은 새로운 컨텐츠라고 하기엔 좀 그런 게 이미 기존에 있던 카이로스 던전에 그냥 하나 더 추가한 거죠. 근데 이게 유저 입장에서는 별로 반갑지가 않은 게 가뜩이나 거던 용던 죽던 9년 내내 돌고 있는데 돌아야 되는 던전을 그냥 하나 더 만든 것 뿐이야. 연암생. 그러니까 유저 입장에서는 아 지치는 거지. 가뜩이나 지금 힘들어 죽겠어. 가뜩이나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돌아야 되는 던전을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거야. 그러니까는 말이 신규 컨텐츠지 이거는 뭐 기존에 있던 거에 그냥 돌아야 되는 숙제를 하나 더 짐짝을 하나 더 올려놓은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.
저는 개인적으로 좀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 거였으면은 그 무형의 룬, 뭐 봉인의 룬 이런 거를 만든 건 좋아. 차라리 저 같았으면은, 제가 김PD였잖아요. 저 같았으면은 그 무형의 룬과 봉인의 룬을 그냥 기존에 있던 용던, 죽던, 거던에 그냥 추가를 했을 것 같아. 저 같았으면 그냥 거기에 추가를 하고 정령의 던전을 만드는 대신에 카이로스 던전 말고 좀 어떤 새로운 컨텐츠, 뭔가 새로운 거를 만들었을 것 같아요. 뭐 지금 현재 이제 룬, 아티팩트가 있었으니까는 뭐 내가 뭐 컴투스에서 일하는 거 아니니까 내가 뭐 그거에 대해서 내가 뭐 이거를 좋은 아이디어를 뭐 낼 필요는 없겠지만 그냥 예를 들자면은 그냥 어떤 새로운 아이템을 만든다든가 약간 그런 식으로 했었을 것 같아요. 그냥 룬 6개, 아티팩트 2개 있으니까는 하나만 낄 수 있는 어떤 새로운 뭐 유니크한 뭐 약간 글쎄 뭐 저도 뭐 생각을 안 해봤는데 내가 뭐 컴투스에서 돈 받고 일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그냥 지금 당장 그냥 아이디어를 내자면 그냥 뭐 장신구 같은 거 하나만 낄 수 있는 유니크한 거 그런 거를 만든 다음에 카이로스 던전 말고 좀 새로운 어떤 개념의 그런 그 뭐 보스 몬스터라든가 뭐 사냥을 하는 사냥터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 이렇게 돌아서 파밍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었을 것 같아요. 저 같았으면. 근데 지금 보면은 정령의 던전은 그냥 그러니까 결국 이거잖아. 결국 사람이 주어진 시간은 24시간이야. 던전을 돌아다니는데 그러면 이제 정령의 던전을 돌면은 뭐 한 번에 내가 정령의 던전, 용의 던전, 거던, 용던, 죽던, 정던을 한 번에 돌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결국 선택을 했단 말이지. 그러니까는 이제 용던을 안 돌고 정령의 던전을 돌아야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는 근데 이제 또 정령의 던전은 뭐야? 봉인의 룬이 나오는데 봉인의 룬 지금 현재 쓰는 사람 별로 없어. 별로 인기가 없어. 이거는 뭐야 이거. 아씨. 정령의 던전 돌면은 대신에 그러면 용던을 못 도는 거 아니야? 정던을 돌면은 거던을 못 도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가치가 있나? 아, 모르겠다. 그냥 용던 돌자. 아, 이렇게 되는 거지. 자연스럽게 정던은 다시 이제 처음에 나왔을 때는 애들이 막 덱 맞추고 어떻게 돌지 어떻게 돌지 하다가 이게 돌다 보니까는 봉인의 룬 뭐 아무도 안 써. 별로 뭐 성능이 별로 좋은 것 같지도 않고 아씨 그냥 거던이나 돌자. 신속룬이나 캐자. 폭주룬이나 캐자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는 자연스럽게 좀 이제 뭐 대규모 업데이트, 신규 컨텐츠라고 했지만은 약간 좀 흐지부지하게 사라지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전 제 생각에는. 차라리 정던 말고, 그러니까 봉인의 룬과 무형의 룬을 만든 건 거기까지 좋아요. 제 생각에는. 거기까지 좋은데 저 같았으면 그냥 그 룬들을 거던 용던 죽던에 포함시켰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차라리 어떤 새로운 장비를 만든다. 장비의 개념, 새로운 개념의 그 장비를 아이템을 만든다든가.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파밍할 새로운 아이템을 파밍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던전, 카이로스 말고. 지금 서머 유저들은 일단 카이로스 하면 애들이 막 토하려고 그래. 뭐 말인지 아시죠? 카이로스 하면은 토 나와. 근데 거기다가 또 추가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. 김피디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EQ가 조금 떨어져. 내 생각을 해. 김피디는 EQ가 좀 떨어져. 내가 볼 때 고기만 좋아하는 것 같아. 맨날 삼겹살만 먹어. 맨날 스테이크만 먹어. 그러니까 야채를 좀 먹어야 사람이 이게 EQ가 증가한다고. 내가 볼 때 김피디는 내가 볼 때 브로콜리도 좀 먹고 야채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공감 능력이 좀 떨어져요. 이런 애들을 이제 김 PD 자리를 주면 안 된다고. 공감 능력이 좀 떨어져요. 아, 그리고 저희 이제 길드 그 뭐야 단톡방에 올라온 건데, 물 음향사 얘 약간 좀 족같은데. 그 공카에 어떤 분이 그 삼속성으로 이렇게 하는 공략, 실내나 공략을 올리신 분이 있거든요. 아, 이름이 뭐였더라? 무슨 잠깐만. 이건 제가 이길 것 같아요. 누구를 밴할까? 풍음향사? 아, 근데 이거 얘 반각 좀 무서운데? 얘 밴하자. 이게 전체 내가 지금 그러니까 면역이 있기는 한데 이게 잘못 반각 걸리고 저거 욱 하면은 다 죽을 것 같아 이거 왠지.
자, 봅시다. 아, 근데 불키 말고, 아, 물 요게 때릴 거랬나? 아씨. 아싸, 저항. 잠깐만, 아, 아니구나. 아, 미안해. 뚜뚜뚜뚜뚜뚜뚜. 뚜뚜뚜뚜. 자, 도발. 오케이, 좋았어. 아, 이거는 그냥, 아, 사실 불키가 여기서 그렇게 무섭지는 않거든요. 아, 근데 몰라. 근데 이게 물요괴 무사가 반각을 또 은근히 잘 못 걸어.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어? 아, 잠깐만. 아, 우리 그냥 물요괴부터 잡자. 물요괴가 별로 단단하지가 않네. 어, 뭐야? 아, 저 비듬양사, 이 씨발. 아, 비듬양사 이거 저 패시브 때문에 피가 다 찬 건가? 아, 나 비듬양사 씨발 존나. 제가 개인적으로 존나 싫어하는 애가 비듬양사예요. 어, 뭐야? 부활 버프가 사라졌는데? 아, 저거 비듬양사 때문인가? 아, 씨발. 아, 씨발 비듬양. <laughs> 제가 개인적으로 비듬양사 존나 싫어하거든요. 아, 비듬양사 밴할 거랬다. 아, 잠깐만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뭐? 안 죽었어! 아, 어, 잠깐만. 어, 폭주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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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공기재 감소. 오케이, 좋아. 어, 잠깐만. 얘, 이거. 어, 이거 죽겠다. 어, 안 죽었어. 어, 잠깐만.
오케이. 스턴 걸고. 아! 오케이. 자, 여기서 씨, 탄 저거 진짜. 스턴. 어, 뭐야? 어? 어? 아, 잠깐만. 2500밖에 안 나오네. 자, 공기 잠수. 자, 공기 잠수. 아, 죽었어. 오케이. 끝. 수고! 아니, 아, 혹시 몰라. 좀 진짜 그, 오, 나이스. 끝. 안녕! 님들 불키는 쓰지 마세요. 실레나에서. 불키는 실레나에서 별로 안 좋아. 가면 갈수록 이게 약해져, 애가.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냥 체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약해져가지고 좀 별로야. 불키는 내가 볼 때 엔간해서는 안 쓰는 게 좋아. 저도 사실 요즘 물요괴 무사 좀 자주 쓰고 있거든요. 물요괴 무사 좋아. 근데 좀 각이 나와야 돼. 각이 나오고 제가 이렇게 쓰고 있는데 꽤 괜찮더라고요. 여하튼 그래가지고 이게 잠깐 뭐야 이거. 이거면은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제 한 2주 뒤면은 8월 말에 저 2차 학습 나온다고 했잖아요. 그때 조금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, 반응이. 지금 2차 각성 지금 2마리 나온다 그랬는데 뭐 나온다 그랬지? 불도저랑 코퍼. 그쵸? 불도저랑 코퍼. 근데 지금 2차 각성도 한 3마리씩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.
2차 각성도 한 3마리씩 나와야 좀 그게 오래 가잖아. 이게 게임이라는 게 할 게 있어야 돼. 뭔 말인지 아시죠? 게임이라는 게 할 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. 2차 각성도 뭐 코퍼 불도저, 그리고 또 옛날에 사람들이 또 좋아하는 게 이 불바운티 헌터 사람들이 좀 좋아하거든요. 좀 간지나잖아. 석궁 이제 팍 쏘는 거. 애가 좀 간지난다고. 그래서 이 캐릭터도 이제 2차 각성 하면서 좀 캐릭터도 좀 간지나게 이렇게 만들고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, 글쎄요, 뭐 코퍼 불도저만 한다고 하네요, 일단은. 근데 뭐 바뀔 수도 있겠죠. 뭐 또 뭐 한 개 더 추가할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두 개, 지금 왜냐면 2차 각성 안 나온 지가 1년이 넘었어요, 여러분. 뭔 말인지 아세요? 마지막으로 2차 각성 나왔던 게 1년 전, 1년 됐어요, 1년. 1년 됐어요. 1년, 제가 알기로 1년 넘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하여튼 뭐 좀 오래됐어. 그렇기 때문에 지금 1년이 넘었는데 두 개밖에 출시를 안 한다? 좀 그런 것 같아요. 한 3개는 출시를 해야 사람들이 좀. 저 암마도사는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막 카이로스 던전 뭐 이런 거를 자꾸 늘리는 것보다는 뭔가 좀 새로운 개념의 컨텐츠를 만드는 게, 뭐 서버 대전 이런 거 참 좋았고, 서버 대전 좋았고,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점령전 그 1대1대1 구도, 그 누가 만든 거야? 야, 1대1대1을 누가 해? 그러니까 서머너 좋아하시는 분들은 워낙 그 점령전 1대1대1 구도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는 별로 불만을 안 하거든요, 사람들이. 불평을 안 하는데 이미 익숙해진 거지. 나도 모르게 이제 김 PD의 노예가 된 거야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막 지랄하다가 이제 9년간 그 지랄하고 있으니까는 그냥 에 모르겠다 그러려니 하고 이제 살고 있는데, 솔직히 1대1대1 구도 진짜 좀 말이 안 되거든요. 난 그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건지 진짜 모르겠는데 1대1대1. 야, 스타크래프트, 스타도 1대1대1은 안 하는데. 차라리 나는 2대2 구도가 좀 재밌을 것 같아. 2대2.
그리고 나는 또 하나 좀 추천하는 게 실레나 점수 제도. 나 이거 진짜 좀 불만인데, 롤토체스 아시죠? 그 롤 말고 롤토체스, TFT. 그 롤토체스처럼 딱 점수 구간을 그냥 정해가지고 거기까지 올라오면은 강등 안 되게 하는 게 난 차라리 나은 것 같아. 이게 실레나 보면은 조금 너무 사람이 좀 피말리게 만들어놨어. 연남생. 그러니까 김 PD가 좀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. 피말리게 만드는 거. 노예 근성. 유저들을 노예로 만드는 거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. 거기서 이제 좀 쾌락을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사람을 자꾸 노예로 만들려 그래. 그리고 막 고통받는 거 좀 좋아하고. 이게 그렇잖아. 그렇잖아요. 실레나 한 거 봐봐. 실레나가 이제 주기가 뭐 한 3개월 되잖아요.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1850점까지 올렸어. 지금 빨 1 구간이, 빨 1 커트라인이 예를 들어서 뭐 820점이다. 850점까지 올렸어. 지금 현재 빨 1이야. 일주일 남았어. 그러면 이제 자고 일어나면 커트라인 또 올라가 있어. 난 금삼 돼 있어. 또 해야 돼. 또 하는데 져. 상대방 막 폭주 벌떡 저항 다 떠가지고 막 폭주 계속 기절시켜놓으면 폭주로 일어나고 뭐 하려고 하면 저항 뜨고 그래서 졌어. 점수 쭉 떨어져. 이게 존나 스트레스 받거든요. 뭔 말인지 아시죠? 존나 스트레스야. 존나 짜증나. 막 존나 막 등에서 땀나고 막 와이프가 옆에서 얘기하고 있으면 막 짜증나고. <laughs> 뭔 말인지 아시죠? 얼마나 짜증나. 그래서 겨우겨우 1년 1패, 2연패, 3연패 하다가 다시 또 존나 해가지고 다시 올려놨어. 지금 빨 1 커트라인 800, 아니, 1880점이야. 1900점까지 겨우 올려놨어. 또 자구를 하면 또 커트라인 또 올라가 있어. 또 다시 해야 돼. 상대방 또 폭주 벌떡 지랄해가지고 또 떨어져. 이게 뭔 말인지 아시죠? 존나 스트레스거든. 그냥 빨 1 구간, 빨 2 구간, 빨 3 구간 그 점수를 그냥 픽스를 해놔. 거기까지 올라가면은 강등 안 되게. 그러면 좀 편하게 게임할 수 있잖아. 사실 실레나라는 게임이 재밌는 게임이에요. 솔직히 말해서. 실레나 잘 만들었어. 연합생. 실레나라는 게임 잘 만들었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. 근데 이 사람들이 안 하려는 이유가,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는데 안 하는 사람도 되게 많잖아요. 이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면은 짜증나. 근데 빨 1 구간에 딱 올라가서 지잖아요? 별로 짜증이 안 나. 저 롤토체스 지금 마스터거든요. 마스터까지 올라가면은 강등이 안 돼요. 그래서 이제는 저도 짜증나지가 않아. 다이아 1, 2 뭐 이럴 때는 지면은 존나 짜증났거든. 마스터 구간 딱 한번 올라가면은 강등이 안 되니까는 짜증이 안 나. 그냥 계속 재밌게 하게 돼. 그러니까 올라가면 좋은 거고 안 올라가도 그만이고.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러니까는 빨 1 한번 딱 찍고 나면은 안정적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저도 그만이야. 이기면 좋고 많이 이겨서 빨 2로 올라가면은 승급을 하게 되면은 좋은 거고 저도 그만이야. 그러니까는 많이 하게 된다고. 왜냐면 실레나라는 게임 자체가 재밌거든. 재밌는 게임이야 사실. 잘 만들었어 컨텐츠를. 근데 하면은 점수가 떨어져서 짜증나니까는 이게 안 하게 되는 거라고. 뭐야 이거? 씨발 뭐야 이거. 아, 물신수가 공속 리더가 있었어? 아닌데? 물신수 저거 질드 리더 아니야? 뭐야 이거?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저는 제가 볼 때는 실레나 그냥 좀 점수 구간대를 딱 정해놔가지고 거기까지 올라온 사람들, 예를 들어서 뭐 구간대를 뭐 몇 점을 했지 모르겠지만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빨 1 1900점, 빨 2 뭐 2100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, 왜냐면 아무리 강등이 안 되면은, 강등이 안 되고 그렇게 하면은 하는 사람이 많게 돼요. 아니 진짜 이거는 난 확실할 수 있어. 그렇게 딱 시스템 만들어 놓으면은 기존보다 아마 실내나 하는 사람들이 훨씬 증가할 거야. 그리고 빨3 뭐 2300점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람들이 하게 된다고 하고, 아 1800점만 찍자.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게 된다고. 1800점만 찍으면 나는 고정 빨 1. 그래서 형변 받을 수 있다. 이런 그 희망 때문에 사람들이 하게 된다고.
근데 지금은 커트라인이라는 게 없어. 그냥 올라가 빨리 찍어도 또 이틀 지나면은 떨어져. 또 해야 돼. 지면은 또 스트레스. 아, 또 해. 커트라인 또 올라가. 아, 이러니까 그냥 아, 씨발 안 해. 이게 된다고. 야남생. 자, 제가 지금 시탑을 깨가지고 보상이 있거든요. 지금 비담을 좀 까도록 할게요. 자, 비담부터 깝시다. 그러면은 이제 형변 받는 사람도 많아질 테고 좋잖아. 얼마나 좋아. 나도 즐기고 너도 즐기고. 근데 지금은 실내나 지금 현재 그 점수 시스템은 너무 경쟁적이야. 너무 경쟁적이야. 문제 있어 내가 볼 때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는 게임이 아니고 스트레스가 되는 거야. 연남생. 비단 번개가 안 치네 씨발. 아, 신비부터 깔 그랬나? 이거 좀 망삘이 오는데? 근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시탑 보상에서 좋은 거 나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탑 보상 항상 구린 게 나오더라고요. 요렇게. <laughs> 자, 여하튼 예, 시험사고요. 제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